자, 이제는 글자의 길이에 따라서 저절로 자동으로 변하는 자막바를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일단 우리가 키프레임, 그러니까 마커를 몇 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마커를. 왜냐하면은 자막바의 길이를 하나씩 하나씩 맞추는 게 아니라 마커를 설정해 놓으면 자막바하고 그 다음에 저 볼, 우리 볼 1, 2, 3, 4 있죠? 이 볼하고 나오는 길이를 맞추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 여기 시간 표시 줄에서 타임라인 마커 추가를 눌러서 마커를 먼저 5개 정도 추가하도록 할게요. 마커 추가 눌러서 자, 그냥 15프레임에다가 마커를 하나 넣겠습니다. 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타임라인에 마커 추가 누른 다음에 4초 10프레임에서 마커를 또 하나 추가할게요. 자, 이렇게 마커 추가 눌러서 4초 10프레임 쓰고 확인. 이번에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타임라인에 마커 추가 눌러서 자, 이번에는 7초 13프레임으로 마커를 추가하겠습니다. 7초 13프레임 하고 확인 눌러주는 거죠. 다시 한번 시간 표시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타임라인 마커 추가한 다음에 이번에는 10초 10프레임, 10초 10프레임 쓰고 확인 한번 또 눌러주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타임라인에 마커 추가 누르고 14초 25프레임, 14초 25프레임이라고 쓰고 확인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이틀 룸으로 한번 이동할게요. 왼쪽에 있는 룸 중에 타이틀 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모든 콘텐츠를 클릭하시던가 아니면은 텍스트만 클릭하셔서 이 기본값에 있는 내 타이틀을 4번 트랙으로 가져올게요. 3번 트랙은 비워놓고 4번 트랙으로 가져오겠습니다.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4번 트랙으로 이 타이틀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마커에다 맞춰서 가져오면 좋겠죠. 여기는 첫 번째 마커에다 맞춰서 내 타이틀을 가져오고 오른쪽 끝에서 양쪽 화살표 됐을 때 두 번째 마커에다가 맞춰서 길이를 조절해 주세요. 우리가 마커를 넣어놓은 이유가 이렇게 길이 조절을 하기 위해서 넣어놨는데 첫 번째 타이틀은 여기 첫 번째 마커와 두 번째 마커 사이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더블 클릭하는 거죠.
내 타이틀이라고 써 있는 곳에다가 김 위에 밥을 올립니다 라고 써줍니다. 김 위에 밥을 올립니다 라고 자, 이렇게 써주는 거죠. 김 위에 밥을 올립니다. 자, 이렇게 써주고 커서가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니까 블럭을 잡아주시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외곽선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글자 크기라든가 이런 걸 바꿔주려고 하니까 자, 김 위에 밥을 올립니다 해서 휴먼 매직체 한번 선택해 볼까요? 제일 밑으로 내려가면 휴먼 매직체라고 있겠죠. 휴먼 매직체 20포인트 흰색. 테두리에 체크하고 테두리 크기 10 검정색으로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조금 내려서 backdrop에다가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Backdrop. 여기 보면은 backdrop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타이틀과 맞춤 해놓으면 글자의 길이가 길어져도 글자의 길이에 맞춰서 또 짧아지면 짧아지는 길이에 맞춰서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막을 집어넣을 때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는 글자만 바꿔주면은 알아서 backdrop이 글씨 길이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색상도 바꿔줄 수가 있고요. 이 backdrop에 있는 색상을 바꿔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backdrop에서는 이 불투명도를 가지고 많이 조절합니다. 왜냐하면은 화면 뒷 배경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연하게 해줘도 되고 뭐 진하게 해줘도 되고, 연한 이 색깔이 연한 색일 때는 불투명도를 올려줘도 되고, 색깔이 만약에 진한 색일 때는 불투명도를 내려줘서 글씨가 안 보이는 일이 없도록 해주는 효과를 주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불투명도 지금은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ackdrop에서, 지금 backdrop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backdrop에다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타이틀과 맞춤에 체크를 하고, 여긴 둥근 모서리 사각형으로 그냥 둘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둥근 모서리 사각형이 있고 사각형이 있고 타원이 있고 둥근 사각형이 있는데, 우리는 그냥 둥근 모서리 사각형으로 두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김 위에 밥을 올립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 위치는 여러분들이 나 이 위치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언제든지 위치를 바꿔줘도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 볼이 들어갈 부분, 여기 우리 1번, 2번, 3번, 4번 볼이 들어갈 그런 부분이 남겨져야 되니까 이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위치를 지정을 해줘도 되겠죠.
앞에 볼 하나 들어갈 거 생각하고. 자, 이번에는 요 1번 트랙에 들어간 김 위에 밥을 올립니다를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글자만 수정할 거예요. backdrop을 줬기 때문에 backdrop은 저절로 글자 길이에 맞춰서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를 하나 복사하고, 자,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고 두 번째 마커에 맞춰서 붙여넣고, 자, 붙여놓은 다음에는 길이 조절을 해서 여기 있는 이 마커하고 맞춰줘야 되겠죠. 길이 조절해서 두 번째 마커와 맞춰주고 다시 또 컨트롤 V 눌러서 붙여놓고 세 번째 마커와 맞춰주고 또 컨트롤 V 눌러서 붙여놓고 이번에는 네 번째 마커와 맞춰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컨트롤 V 눌러서 얘는 전체 길이와 맞춰줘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첫 번째 것만 복사해서 붙여놓고 길이 조절, 길이를 요만하게 조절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붙여놓고 길이를 이 마커와 마커 사이만큼으로 길이 조절. 이런 식으로 총 5개를 붙여놓는 거, 5개가 되게 4번을 붙여놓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한번 저장해 볼까요? 일단 동영상 폴더에 다양한 자막바라고 선택하고 저장 눌러주겠습니다.